안녕하세요, 아롱입니다. 자, 오늘은 터니메카 간단하게 소개해 볼 건데요. 터니메카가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밖에 없어요. 자, 일단 킹저스입니다. 킹저스 인사해. 안녕하세요. 킹저스입니다. 깍. 제 부하는 몇 명 있죠? 부하는 2명 있습니다. 자, 당신은 남자인가요, 여자인가요? 남자입니다. 호호. 가세요. 그 다음에 얘는 프리스콩이죠. 자, 이번에 샘플. 그냥 싹 쳐버려. 자, 자랑거리지만 이젠 자랑거리 아닙니다. 안녕.